안녕하세요. 통증의학과 전문의 유재혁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본인이 숨을 어떻게 쉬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숨을 올바르게 쉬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코어가 전반적으로 활성화되고 불필요한 곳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통증이나 신체 기능뿐만 아니라 기분까지 좋아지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잠들기 직전과 잠에서 막 깬 후 복식호흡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딱 5분만 연습해 보세요. 복식호흡법을 몸에 익히시면 몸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서 눈이 떠지셨다면 다시 눈을 스르 감아보세요. 그리고 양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무릎을 살짝 굽혀보세요. 이 상태에서 양손은 양쪽 골반을 잡고 엉덩이가 공이라는 생각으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천천히 굴려보세요. 평소에 의자에 오래 앉아 계셨던 분들은 고관절을 쓰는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연습만으로도 허리의 긴장을 많이 줄여주고 고관절을 잘 쓰는 방법을 미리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앞뒤로 굴려보다 보면 허리가 바닥에서 떼졌다가 붙었다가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살짝 뒤로 굴려서 허리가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아랫배 쪽에 힘이 살짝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갈비뼈를 내려주셔야 되는데요. 갈비뼈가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아무리 우리가 복식호흡을 하려고 해도 가슴으로밖에 숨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갈비뼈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는데 쉽게 내리기 힘든 분들은 턱을 살짝 들어주면 자연스럽게 갈비뼈가 내려갑니다. 이제 복식호흡을 할 준비는 다 끝났는데요. 왼손은 명치 위에, 오른손은 아랫배 옆쪽에 살짝 대세요. 숨을 쉬실 때 이 오른손이 먼저 전체적으로 부풀어 오르도록 해주세요. 명치에 있는 왼손은 나중에 부풀어 오르게 숨을 조절해 보세요. 아랫배부터 윗배, 명치 순서로 숨이 차오르게 해보세요. 3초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들이마시고 배가 앞뒤 옆으로 전체적으로 부풀게 내쉬고 내쉴 때는 입에 빨대를 물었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6초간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5번 더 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동작을 할 때 어깨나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숨을 너무 많이 들이쉬면 어깨나 목, 가슴 쪽으로 긴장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눈을 천천히 떠봅니다. 정신이 조금 맑아지고 온몸의 긴장이 많이 풀리셨을 거예요. 이 상태로 옆으로 살짝 돌아 누우셔서 천천히 손을 짚고 일어나 봅니다. 이번에는 같은 방식으로 앉아서 복식호흡을 해보실 텐데요. 아까 하신 것처럼 골반에 손을 얹고 앞으로 굴려보고 뒤로 엉덩이를 굴려보고 앞으로 뒤로 골반이 움직이는 거를 천천히 느껴보세요.
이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말아놓은 다음에 호흡을 시작합니다. 아까처럼 한 손은 명치에, 한 손은 아랫배 옆쪽에 댑니다. 아랫배부터 숨이 차오르도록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손을 허리 아래쪽에 두시고 숨이 뒤쪽에도 차오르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배가 전체적으로 확장되는 느낌이 드셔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오늘 알려드린 복식호흡은 누워있을 때나 앉아있을 때, 서있을 때 모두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이나 잠을 자고 난 후에 복식호흡 연습을 해주시면 평소 생활에서도 가슴이나 목을 많이 쓰는 흉식호흡보다 조금 더 편안한 숨을 쉬실 수 있으실 겁니다. 특히나 목이나 어깨 통증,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복식호흡을 꼭 생활화해 주세요. 앞으로 알려드릴 운동에서도 이 복식호흡을 기본으로 해서 숨을 쉬시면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통증 없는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통증의학과 전문의 유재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